일전에 올린 로즈의 인성 재평가 영상에 너무 많은 댓글이 달려서 모두 다 답글을 드릴 수 없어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 전합니다. 영상에서 밝혔듯이 재미를 위한 가정들이 있었는데 특히나 많은 분들이 로즈의 잭 아이 임신설에 대한 문제를 제기해주셔서 공식 설정을 더 참고해보니 뉴욕에 도착한 로즈는 후안 칼버트라는 남자와 4년 뒤 결혼식을 올리고 이듬해에 아이를 출산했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영화상에도 나오지 않았던 부분이라 생각하지도 못했던 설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재미를 위해 추측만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인 잭의 아이 임신설은 아닌 것으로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번 일처럼 영화에 나오지 않는 부분도 더 신경을 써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상에서 주장한 저의 다른 재평가들 역시 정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임신설만큼이나 많은 분들이 로즈가 다이아를 챙겼다라는 제 표현에 언짢아하셨는데요. 로즈가 입고 있던 코트는 칼의 것이었고 칼의 코트 주머니에 칼이 보석을 넣어둔 것이었기 때문에 로즈는 죄가 없다. 로즈가 챙긴 게 아닌데 마치 왜 로즈가 도둑질이라도 한 것처럼 말하느냐라는 반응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제가 약간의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영화에서 뉴욕에 도착한 로즈는 주머니에 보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로즈가 어떻게 했죠? 보석이 자신에게 있는 걸 알고도 로즈는 칼에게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무려 84년간 자신의 것이 아닌 물건을 알고도 돌려주지 않았는데 이것이 챙긴 게 아니라면 뭘까요? 이는 분명 점유이탈물 횡령죄에 해당하는 범법 행위입니다. 보석을 팔지 않고 잭과의 추억이 깃든 물건이기에 간직했을 뿐이니 죄가 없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다고 보석을 챙긴 로즈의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적인 사정은 위법 행위를 정당화하는 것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로즈를 때리고 식탁을 엎은 칼을 순정남으로 묘사했다라고도 하시고 어차피 많은 돈 쓴 게 무슨 사랑이냐라고도 하시는데 영상에서도 제가 분명히 밝혔습니다. 제가 칼의 속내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칼은 로즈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은 했다고요. 제가 말한 건 그냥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칼이 진심으로 로즈를 사랑했건 아니면 그냥 로즈가 가진 귀족 타이틀이 필요했기 때문이건 자신이 가진 돈이라는 능력으로 로즈의 마음을 얻기 위해 그 스스로 나름의 노력을 했다고요. 그리고 칼 역시 잭을 총으로 죽이려고 한 부분에 있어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도 분명히 했습니다. 그 영상은 애초에 도입부에서 밝혔듯 원래 로즈를 중심으로 한 캐릭터 재평가에 더 초점이 맞춰진 영상이었고 굳이 제가 영상에서 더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미 3시간짜리 영화 내내 칼이 좋지 않은 사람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더 설명할 필요를 못 느꼈을 뿐입니다. 영상 자체가 캐릭터 재평가 영상인데 원래 인간성 좋지 않은 칼이 또 나쁜 놈이다라고 얘기한다면 그게 캐릭터 재평가라는 영상의 주제에 맞는 얘기였을까요?
영상에서도 분명히 밝혔지만 이 모든 것은 100살 먹은 할머니가 손자 손녀딸 앞에서 84년 전 썰을 풀면서 거기에 자신의 불륜을 정당화하기 위해 그 할머니의 주관적 해석이 들어갔을 것이 다분하다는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애초에 이 가정을 받아들이지 않으시고 본인의 생각과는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댓글로 저를 비난하고 욕하신다면 저로서는 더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솔직히 저를 향한 비난의 댓글로 저도 사람인지라 욱했던 것이 사실이었지만 재미로 봐주시고 공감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이렇게 용기 내서 영상을 올립니다. 이 영상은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 그리고 저를 걱정해주시면서 정중하게 쓴 피드백을 주신 분들께 드리는 제 답글을 대신한 영상입니다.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무턱대고 댓글로 비난과 조롱부터 하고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그런 댓글 다는 것쯤이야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겠지만 그 아무것도 아닌 일이 공격받는 당사자에게는 큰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마음 아픈 댓글 다신 분들, 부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성숙해진 댓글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을 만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제 채널에서 맞이할 수 있도록 더 힘쓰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민호타우루스였습니다.